네, 반갑습니다. 유승호입니다. 예, 그 새해 첫날을 이렇게 저희 영화를 봐주셔서 예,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그 밖에 날씨가 추워요. 네, 네, 추울 거예요. <laughs> 네, 예, 추우니까 이제 이거 저희 영화 보시고 조금 어, 따뜻한 마음 가지고 집으로 돌아가셨으면 좋겠고요. 네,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네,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네.
안녕하세요. 고아라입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이천십육 년 병신년, 네, 병신년에 예. 아, 네, 저희 영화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어, 자, 저는 작년 한 해 동안 조선마술사 여기 계신 김대승 감독님, 또 여기 든든한 승호 씨, 너무 좋은 철민 선배님, 저희 영화 한 번 보시면 잘 이해 안 가시는 부분도 많고요. 두 번 보고 세 번 보면 또 다른 내용도 있고 숨은 그림 찾기처럼 또 다른 내용이 많이 담겨있는 영화니까요. 좋은 글들로 홍보, 좋은 얘기들 많이 많이 해주시길 바라겠고요. 제가 고백 하나 하자면 제가 어렸을 때 수학을 정말 싫어했습니다. 수학이 너무 어렵고 힘들어가지고 수학 점수가 십 점만 나와도 굉장히 좋았었고 행복했던 기억이 나요. 저희 영화 평점 십 점만 나와도 너무 행복할 것 같습니다. 정말 십 점 부탁드릴게요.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시민 여러분, 알고 있습니다. 예, 알고 있습니다. 유승호보다 더 큰 박수 받고 싶은 배우 박철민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아, 고맙습니다. <laughs> 어, 알고 있습니다. 예. 예. 저기, 우리 영화 잘 보셨습니까? 예, 제가 어렸을 때부터 국어를 싫어해서 십 점만 <laughs> 주십시오. 네이버에 들어가서 예, 십 점 꼭 주시겠다는 약속을 함성으로 보여주신 분께 가장 함성이 잠깐만요. 예. 알겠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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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어, 꼭 네이버에 들어가서 평점 십 점을 올리겠다는 분 한 분을 뽑아서 유승호 씨와 성우를 이 자리에서 뜨겁게 한 시간 동안 할 수 있게 하겠습니다. 자, 함성 한번 질러주세요.
예, 나오세요. 예, 나오세요. 어, 맞아, 맞아요. 승호 씨 잠깐만 이쪽에 있어요. <laughs> 이쪽에 섰다가 제가 출발하면은 유승호 씨한테 달려가서 마음껏 안기시기 바랍니다. 자, 준비! 자, 출발! <laughs> 고맙습니다. 꼭, 네, 평점 올려주시고. <laughs> 우리 아라씨도, 저, 아가씨, 아라씨도, 아라씨. 저, 우리 감독님도, 우리 감독님. 저, 우리 대표님, 대표님. 저, 우리 경호하시는 분. 예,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 들어가시고요. 저, 여러분들 돌아가시는 길에 네이버의 평점 약속 지키실 거죠? 네. 그러면 또 만 원 상당의 조선마술사 매직 책받침을 드리겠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 네, 정말 여러분들 네이버에 평점 올리는 거 잊지 마세요. 대표님 마무리해 주십시오.
예, 어, 저희들이 영화로 그 마술하는 거 보여드렸고요. 이제는 여러분들께서 그 입소문의 마술을 한번 저희들에게 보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인사드리고 물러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